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참 많은 아픔들이 우리 사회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참으로 화려하고 다들 멋지게 사는 것 같지만 우리 사회 속에는 그리고 각 개인의 마음 속에는 아픔들과 상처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의 상함이 있어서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청년들이 통계상으로만 육십만 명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여전히 우리 사회는 자살률 세계 일 위, 출산율 압도적인 세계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오늘도 자신의 상한 마음을 위로, 위로하고자 부단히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소확행을 꿈꾸며 살아가고 또 어떤 사람은 전 세계를 여행하며 또 맛있는 맛집을 찾아다니며 그들의 상한 마음들을 위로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는 회복은 어떠한 회복일까요? 성경이 말씀하는 회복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인에서 예배자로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이며 죄의 삶에서 예배자의 삶으로 옮겨진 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주님은 주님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더 이상 저주와 심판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과정 가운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내 말을 듣고, 즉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둘째는 무엇입니까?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즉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하나님의 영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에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은혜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에서 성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떠한 존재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세상의 관점에서 우리를 본다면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특별한 것처럼, 특별한 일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았을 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별반 다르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교회를 다녀도 큰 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교회를 다녀도 우리 인생에 큰 위기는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실상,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우리의 실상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떠한 자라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성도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이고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이며 징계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바로 성도, 주님을 주라 고백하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삶과, 삶과 죽음을, 생명과 죽음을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무엇입니까? 세상은 숨이 붙어 있어야만 살아있다라고, 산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러한 자를 향해서 살아있는 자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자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진정한 의미의 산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크게 본다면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 모든 말씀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범위를 좁힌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은 우리의 부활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단호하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혼자, 예수님 혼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함께 그 자리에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십자가, 여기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은 죄의 종노릇하던 옛 자아, 옛 사람이 죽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거듭나야 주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다시 태어나야 천국을 볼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지 않으면 부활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를 영생을 물어오던 부자 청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영생을 물어오는 자에게 영생을 어떻게 얻느냐고 물어오는 그 부자 청년에게 영생의 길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 청년은 그 영생의 길을 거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부자 청년이 왜 그, 그, 그 길을, 그 영생의 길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 이유는 그 자신이 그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 삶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 발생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자신이 잘 죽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주일날 설교를 들어서 알기는 알겠는데 생각처럼 우리의 옛 자아가, 옛사람이 죽지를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악에 익숙하고 옛사람을 따라 살아, 살아가기를 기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옛 자아, 옛사람이 죽도록 하는 비장의 무기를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연단입니다. 연단. 하나님은 우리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인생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연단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여러분은 환난이 즐거우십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성도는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카우카오마이, 이 말의 뜻은 자랑하다, 뽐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환난을 자랑하는 자, 환난을 뽐내는 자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세상이 그토록 싫어하는 환난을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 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소망이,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 베드로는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아멘. 여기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그 연단의 시간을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향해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 찾아오는 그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이 일이 왜 나에게 찾아왔지 하는 그렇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우리를 연단하려고 찾아오는 불시험이 어디에 참여하는 것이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불시험 같은 일들이 오지 않기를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들에게 찾아오는 불시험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불시험이 찾아왔을 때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불시험은 금을 재련할 때에 쓰는 그 뜨거운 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에서 욥, 욥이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무엇이 바뀌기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의 환경, 우리의 여건이 바뀌기를 소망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여건, 여건이 바뀌기 이전에 먼저 우리 자신이 바뀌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는 아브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칠십오 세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의 놀라운 복들을 약속을 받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까? 큰 민족을 이루는 복과 그의 이름이 창대해지는 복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주는 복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 얻을, 얻을 것이라는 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아브라함이 되어 이와 같은 복을 약속을 받았다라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굉장히 큰 기대와 소망을 품고 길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아브라함도 큰 기대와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그의 본토 아비 집을 떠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큰 기대와 달리 무엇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까? 우리 오늘 본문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큰 기대와 소망을 품고 약속의 땅으로 아브라함이 갔습니다. 그런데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만난 것은 기근, 기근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놀랍게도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것이 아니라 심한 기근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꼭 누구의 이야기와 같은 것처럼 들립니까? 마치 나의 이야기, 나의 삶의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큰 기대와 소망을 품고 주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지만 우리의 인생에 먼저 찾아오는 것은 기근입니다.
그래서 그 기근을 대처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떤 것을 볼 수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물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에 전혀 틀린 행동이 아닙니다. 심히 기근이 들어서 물이 없으니 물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브라함은 한 가지 실수를 합니다. 그 실수가 무엇입니까? 그 실수는 바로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애굽에 내려가더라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 그 어디에도 아브라함은 기도했다라고 기록, 기도했다라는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익히 알던 대로, 그가 살아온 대로, 신약의 표현을 빌리자면 옛사람의 습성을 따라서 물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인생이 찾아온 기근 앞에 아브라함처럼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기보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세상의 방법이 먼저 앞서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가 막상 애굽에 가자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만 또 다른 그의 인생의 문제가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문제는 바로 그의 돕는 배필, 그의 아내 사라가 문제로 나타납니다. 평생 그와 동고동락했던 그의 아내 사라, 사라가 문제로 여겨집니다. 인생의 아이러니가 이와 같습니다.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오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또다시 기도하지 않고 인간적인 꾀를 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의 아내를 그의 누이라고 속이는 방법을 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와 같은 인간의 꾀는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더 큰 문제, 더 큰 위기를 불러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위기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내 사라를 애굽 왕에게 빼앗길 위기를, 위기가 찾아옵니다. 혹 떼러 애굽에 갔다가 혹 하나 더 붙이게 생겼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아브라함의 예상처럼 애굽 사람들은 사라의 아름다움을 단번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은 애굽 왕 바로에게까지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는 정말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삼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들을 선물합니다.
아브라함은 진퇴양난, 젊은 어린 친구들, 친구들의 말을 빌리자면 빼박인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멘. 참으로 놀랍게도 분명 속인 사람은, 사고를 친 사람은 아브라함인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세상 법정에 가면 분명 아브라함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판결을 내리시, 내릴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은 바로에게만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들, 성도의 특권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해 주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진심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제가 만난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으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언약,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아니 나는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자빠지지만 하나님은 늘 언제나 신실하셔서 당신의 언약을 신실하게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는 때로, 때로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와 모든 소유를 가지고 다시 애굽, 어, 애굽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다시 어디로 갔다라고 성경이, 성경이 말씀합니까? 우리 창세기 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아브라함 놀랍게도 놀랍게도 애굽과 같은 다시 물이 있는 땅을 찾아 길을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간 곳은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있는 곳으로 전에 장막을 쳤던 곳, 즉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제단을 쌓았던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근과 아내 사라를 빼앗길 뻔한 그 사건을 통해서 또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회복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기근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예배자로 세워 가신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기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재정의 기근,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의 기근, 또 어떤 사람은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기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근은 히브리어로 라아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 속에, 이 라아브라는 말 속에는 기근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또 다른 하나의 뜻이 더 있습니다. 그 뜻은 바로 배고픔, 갈증, 목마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라아브, 기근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근을 통해서 라아브, 영적 배고픔, 영적 목마름을 느끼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영적 배고픔, 영적 목마름이 있어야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진정한 생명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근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영적 배고픔, 영적 목마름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 목마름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진정한 영적 해갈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이 영적 목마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적 목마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복된 교회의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 어, 우리 시간 먼저 들었던 말씀을 두고 함께 먼저 기도하기 원합니다.